안녕하세요. 돈 버는 정보만 쏙쏙 뽑아주는 김 대표입니다. 오늘 주식시장 제대로 된 정보 없이 들어갔다간 물리기 딱 좋습니다. 집중하세요. 지금 코스피 삼천이백 선 회복 좋아 보이죠? 하지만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 비중을 확 줄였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오늘 종목별 차별화가 역대급이라는 겁니다. 아무거나 사면 물린다. 이걸 베이스로 깔고 가세요. 그럼 어디서 돈을 벌어야 할까요? 오늘 프로그램 매수 현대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미친듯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선주와 이차전지입니다. 특히 이차전지. 리튬 가격이 삼 개월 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왜? 중국이 태양광, 전기차, 배터리까지 대규모 감산에 들어가기 때문이죠. 공급이 줄면 가격은 폭등하죠. 이게 바로 이차전지 초대형 호재입니다. 조선주도 심상치 않습니다. 한화오션이 인수한 필리조선소가 미 해군 사업 입찰에 참여, 한미방산 협력 기대감 폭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섹터 순환매 원리를 알아야 해요. 특정 산업군이 뜨면 그와 관련된 다른 사업들도 따라서 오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조선주, 이차전지, 전력기기는 언뜻 달라 보이지만 연결되어 있답니다. 시장의 돈 흐름이 어디로 향하는지 이 연관성을 통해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외에도 폴더블 아이폰 기대감에 세경하이테크, 파인엠텍 같은 폴더블 관련주 떡상, 블랙핑크 월드투어 대박의 와이지 플러스 등 엔터주도 강세. 하지만 전력 설비주는 조심하세요. 다만 문제로 오늘 하락 중입니다. 이번 주 테슬라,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빅테크 실적 발표 줄줄이, 트럼프발 관세까지 실적 잘 나올 기업에만 돈이 쏠립니다. 지금 바로 이것 확인하세요. 오늘 이차전지 조선주 제대로 못 잡았다면 내일을 노리세요. 추세적으로 더 갈 가능성 높습니다. 복잡한 시장 혼자 헤매지 마세요. 김 대표와 함께라면 성공 투자가 쉬워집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함께하세요.